백호전단 대표 임시훈이라고 합니다. 우선 저희가 이제 1경기가 바로 시작되시는데 옆쪽에 계신 분들은 조금만 뒤로 움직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선수분들이 등장하셔야 돼가지고. 그리고 경기 중에는 핸드폰 소리도 무음으로 해주시고 너무 소란 없게 잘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1경기 진행하도록 할 건데 네, 잠시 이제 경기 집중해주시고 승자 선수, 패자 선수에게도 큰 환호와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마추어죠. 3대 3라운드 라운드 단순간 2분씩 1분이고 선수 사격 금지, 적절한 사격 금지, 그리고 안면 knee kick 안 하시고 3점 knee kick 4점 knee kick 안 하시고 그라운드 상황에서 하체 관절 위험합니다. 그리고 armbar나 이런 관절 꺾기 사용 시에는 캐치만 나오고 스탑 가능하시고 알고 계시죠? 네, 그리고 안면 front kick 안 됩니다. 럽킥 안 돼요. 글러브 터치. 코너!
오케이, 오케이, 레디, 파이트!
오케이, 석현 왼쪽으로 가야지. 왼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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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가라고, 왼쪽으로. 그렇지. 페이크 섞어. 위아래 섞어봐. 다 보이잖아. 다 보이잖아. 야, 석현아, 위아래 섞어야지. 어이야, 그렇지. 천천히 들어가봐. 흥분하지 말고, 흥분하지 말고. 천천히. 페이크 섞어봐. 상대 길잖아.
지금 딱 좋다, 석현아.
석현아. 자, 페이크 섞어봐. 페이크 섞어봐. 여유롭게.
나온다, 나온다.
온다, 이제. 온다, 온다. 기다려봐. 그렇지. 천천히. 다 보이잖아, 석현아. 천천히, 천천히. 아까 했던 거 있지? 에이야! 자, 싱글 레그. 오케이, 좋아. 괜찮아, 괜찮아. 여유롭게.
여유롭게 해, 괜찮아.
그렇지. 그렇지. 아, 석현아, 목 잡아, 목 잡아, 목 잡아. 야, 석현아, 목 잡아. 압박 먼저 하고 눌러봐, 먼저. 눌러봐. 자, guillotine으로 바꿔도 돼, 지금. 천천히 압박해봐. 오케이, 걸렸어. 아니야, 아니야.
눌러. 힘만 빼도 돼.
그렇지. 자, guillotine. 그렇지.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야 돼, 석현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다리 잡아.
더 돌려.
더 돌려야 돼, 석현아.
더 들어가, 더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석현아.
압박해, 괜찮아, 괜찮아. 여유롭게.
석현아, 괜히 거기서 힘 많이 쓰지 마. guillotine으로 바꿔봐. 석현아, guillotine으로 바꿔봐. 그렇지. 자, 오른쪽으로 끌어봐.
다리 끼고.
그렇지.
누르면서.
석현아, 다리 컨트롤 해야지. 다리 먹고. 그렇지. 그렇지, 좋아.
석현아, 눌러놔야 돼.
천천히, 천천히 압박.
눌러, 눌러.
압박 먼저 하고, 그렇지.
그렇지.
한 방 한 방씩 줘봐.
크로스. 그렇지.
자, 마운트로 가도 돼. 마운트로 가도 돼.
하나 잡아.
그렇지. 아, 좋아. 좋아. 걸어, 걸어. 석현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석현아, 천천히. 그렇지. 돌려. 돌려봐.
석현아, 움직이는 반동에 따라서 움직여.
그렇지. 좋아. 그렇지. 그렇지. 자, 안마 조심하고.
조심하고. 나이스.
그렇지.
백 다리 걸어야지.
야, 다리 한쪽부터. 자, 무릎 knee kick 줘야지, 석현아. Knee kick 아래 계속 짤짤이 줘. 섞어, 계속. Body도 섞어야지.
석현아, 20초 남았어.
툭툭 그냥 계속 줘봐. 하프 먹고. 야, 석현아, 상대 중심 다 살아있는데 넘어가면 어떡해.
손 조심.
10초.
손 조심, 몸통 조심.
5초 남았어, 석현아. 5초.
그렇지, 좋아. 천천히.
여유롭게 이번 라운드.
Pounding 한 번씩 돌려. 스톱.
그만.
보면은 백 잡으면은 먼저 다리 한 번 좀 더 껴놔야 돼. 아니면 상대방이 그냥 일어나잖아. 좀 더 흥분하지 말고 좀 더 여유롭게 타격으로 충분히 하는 거야. 타격으로도 해.
Ready? Ready?
파이트! 그렇지. 석현아 다시 몰아봐. 상대 킥 먼저 온다. 페이크 섞어야지 거기서. 너거리잖아. 그렇지. 상대 좀 지쳤어. 그렇지. 좋아. 모션 섞어봐 계속.
석현아, 앞손 보인다.
그렇지. 아야 좋아. 싱글 레그으로 바꿔야지. 싱글 레그으로. 그렇지. 좋아. 석현아 하프 먼저 먹어보자.
하프 갈 수 있으면 가야 돼.
하프 먼저 먹어보자. 그렇지.
자, 안마 조심하고.
상대 중심 따라가야 돼. 옆구리 줘. 팔 내주지 말고 석현아. 상대 안 박으려 하잖아. 상대 안 보오잖아 석현아. 그렇지. 좋아.
조심.
야, 눌러놔. 다리 하나 껴.
그렇지. 머리 잡고 머리 잡고 컨트롤 해줘. 그렇지. 계속 계속 계속.
나이스, 석현 눌렀잖아.
야 석현아 계속. 중심 좀 뒤로 두고.
상대 보인다면 잡아버려.
그렇지. 계속 계속.
파이트 액션!
자.
파이트 액션!
스탑! 야 석현아 아쉬워. 미안해. 아쉬워하지 마. 알았어. 야 석현아 아쉬워.
자, 제1경기 2라운드 1분 42초 펀치로 인한 TKO 블랙코너 승! 오늘 경기 TKO로 이기셨는데 오늘 경기 어떻게 또 준비하셨는지 소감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그냥 평소 훈련하던 것대로 계속했고, 그리고 제 세팅값에 맞춰서 계속 그거에 맞게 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체력을 좀 많이 보완을 했고, 그리고 grappling 케이지 훈련했던 거 그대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혹시 상대 선수랑 하시면서 좀 약간 어려웠던 점이나 까다로웠던 점이 있으실까요?
우선 상대분께서 과감하게 펀치 던지시는 게 되게 좋으셨는데, 그냥 전 제가 훈련했던 거 그대로 해서 마무리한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자 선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